오늘 아침을 여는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의 응답을 누리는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유대 땅에 남기로 결정한 예레미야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칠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새로운 남유다의 총독 그다랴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그다랴 총독의 이야기는 다음 장인 사십일 장에서도 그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지니까 오늘은 앞부분에 집중을 해서 예레미야 선지자의 결정에 대해 살펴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예레미야의 사명은 유다가 바벨론에게 항복해야 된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남유다는 항복하지 않았고 멸망당하게 되죠. 그렇게 유다가 멸망당한 후에 예레미야의 사명은 이제 바뀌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끌려갔지만 그래도 아직 이 땅에 남아있는 자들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황량한 남유다 땅에 남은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하며 다시 언젠가 회복시킬 그 하나님의 소망을 이들에게 심어주는 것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사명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입장에서는 바벨론으로 가게 되면 안전을 보장받고 좋은 대접을 받을 수도 있었겠지만 예레미야는 남은 이 유다 백성들이 있는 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감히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만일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이 땅에 멸망할 것을 예언하고 정말로 그렇게 나라가 멸망을 당했어요. 똑똑하고 힘있고 쓸만한 사람들은 바벨론으로 다 끌려갔고 도망쳤었거나 변변치 않은 사람들만 남겨졌습니다. 이 남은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쳐다보는가 보니까 너 때문에 나라 망했다고 분노합니다. 너가 괜히 이상한 소리 외치면서 다녀서 정말 이렇게 됐다고 원망합니다. 바벨론의 앞잡이, 매국노라고 손가락질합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바벨론 측에서는 오히려 저를 선대하고 대접할 테니까 바벨론 땅으로 가서 함께 잘 먹고 잘 살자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제 입장에서는 가야 합니까? 가지 말아야 합니까?
참 고민되죠. 남유다에 남자니 매국노라고 박해받고 바벨론으로 가자니 뭔가 진짜 매국노가 되는 것 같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레미야 선지자는요, 안 갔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안 갔을까요? 한번 우리 삶에 적용시켜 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도 사실 비슷한 고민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이 길을 선택해야 할지 저 길을 선택해야 할지 둘 다 불안하고 둘 다 모르겠는 것은 마찬가지인데 도대체 뭘 선택해야 될지 고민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그도 사람입니다. 어떻게 주변 동족들의 손가락질을 매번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참 힘든 결정이었겠지만 예레미야는 결국 남기로 결정을 합니다. 무슨 기준으로 그런 결정을 했을까요? 그 기준이 뭔지 아십니까? 지금 바라보고 계신 하나님의 시선이 기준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여쭤볼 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시는 마음은 여기 폐허가 된 이 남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며 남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기를 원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예레미야가 느끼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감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는 곳인 이 남유다에 남기로 결정하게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은 겁니다. 만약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보여주시면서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들의 그 슬픈 마음을 느끼게 하셨고 그들을 위로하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응답이 있었다면 예레미야는요, 아마 바로 바벨론으로 갔을 겁니다. 자기 잘 먹고 나 잘 살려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가는 것이죠. 근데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시선이 이 멸망당한 남유다의 남은 자들에게 고정되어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바벨론의 그 솔깃한 제안도 뿌리칠 수 있었던 겁니다. 일본에서 칠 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선교사로 목회하면서 건물도 이전하고 리모델링도 하고 부흥도 하고 건물도 매입하고 아기도 낳고 한국인 대표로서 종교 법인도 취득하게 되면서 참 빠르게 칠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사역지인 이곳 영등포 중앙교회 부교역자로 제안을 받았을 때 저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시선은 어디십니까? 둘 다 참 소중한 사역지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저의 이 거취에 있어서만큼 어디를 지금 바라보고 계십니까? 저는 그 시선을 쫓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성경 구절로 응답하시면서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자. 마태복음 구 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마태복음 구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내용은 이러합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성중아, 너가 여기 더 있으면 오히려 터질까 걱정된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까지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칠 년 동안 법인까지 취득하면서 다 했죠. 더 이상 할 것이 사실 별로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너 더 이상 할 거 없잖아, 솔직히. 이제 새롭게 시작하자. 너 이곳에 더 남게 된다면 아마 반복되는 그 목회 굴레에서 스스로 느슨해지고 준비도 대충하게 되고 그럼 교회는 자연스럽게 쇠퇴할 것이고 너도 퇴보할 것이고 교회가 터질까 걱정된다. 이제 다 내려놓고 새로운 곳에 가서 도전하고 이곳에는 새로운 목회자가 새롭게 올 수 있도록 하자. 너에게 맡긴 마지노선은 바로 여기까지야 라고 하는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응답으로 주신 그 말씀 한 구절에 모든 고민과 걱정이 다 해결되면서 정리가 깔끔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하나님은 새로운 곳으로 갈지 기존의 이 자리에 남아 있을지에 대한 정확한 하나님의 시선을 저에게 느낄 수 있도록 말씀 구절로 응답을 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남아서 망연자실하고 있는 남은 자들을 위로하고 영적으로 무너진 그들을 회복시키라고 하는 시선을 보여주셨기에 예레미야는 거기에 남을 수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의 이익이나 내 안전을 누릴 수 있는 자리를 우선으로 생각하지 않고 그보다 먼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주님이 원하시는 나의 자리가 어딘지를 알려고 기도합니다. 주님께서는 그곳에 내가 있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죠. 예레미야 선지자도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자리를 찾았고 그 자리를 지켰던 사람입니다. 그 자리인지 아니면 저 자리인지 헷갈리실 때 그때 절대로 이 함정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내 기준으로 볼 때 뭐가 더 좋을까? 내 인생, 내 밥벌이, 내 자녀, 내 문화생활, 내 능력치, 내 삶에 있어서 뭐가 더 이득일까? 이런 질문의 중심에는 나, 내가가 들어가는 순간 옳은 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 중심에 들어가야 하는가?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기준으로 볼 때 뭐가 더 좋을까? 하나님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계실까? 이것을 묻고 찾고 두드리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개개인마다 독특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 주십니다. 내 시선이라고 하는 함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이라고 하는 기준으로 결정하면 그 시선을 쫓아가다 보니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귀한 하나님의 손길도 느끼게 되고 나는 상상도 못했던 그 하나님의 귀한 역사도 경험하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하시는 그 기적으로 인해 내 삶에 진짜 행복과 보람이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묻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 주님은 어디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보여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로 하나님의 시선을 찾고 그 시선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러한 기도로 하나님과 더 소통하시고 대화 나누시는 복된 주님의 아들, 딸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